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폭발 중인 탄소 섬유 당구 큐 삼 대장을 소개합니다. 프로도 탐내는 고급 감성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먼저 첫 번째, 전문 탄소 섬유 당구 큐 스틱 가방 세트입니다. 십이 점 오 밀리미터 팁과 세련된 Carom 스타일, 그리고 풀세트 구성으로 바로 게임에 투입 가능하죠. 가방까지 세트로 구성되어 보관도 깔끔하고 탄소 섬유 특유의 가벼움과 직진성이 손끝에서 느껴집니다. 두 번째는 프리미엄 탄소 섬유 드래곤 디자인 큐 세트. 디자인부터 다릅니다. 용무늬 각인으로 존재감이 확실하고 스플릿 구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어떤 경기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. 샷감은 묵직하면서도 반발력이 탁월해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성능이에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탄소 섬유 샤프트 풀 큐 가방 선물 세트. 이건 선물용으로 정말 많이 찾으시죠. 이 피스 구조라 보관과 이동이 간편하고 큐 케이스까지 포함돼 완성도 높은 패키지 구성을 자랑합니다. 정확한 샷을 원하신다면 이 세 가지 중 하나는 반드시 소장해야 할 수준이에요. 오늘 소개한 모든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 가능하고 자세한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더 많은 꿀템 정보 받아가세요. 다음에도 실사용자 입장에서 진짜 좋은 제품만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눌러 확인해보세요.